일, 재능, 그 다음에 시간, 시간을 절약하는 방법, 시간을 저축하는 방법. 네, 유튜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초록발자국입니다. 오늘 제가 여러분들하고 함께 얘기 나눠볼 주제는요, 이겁니다. 네, 생산적으로 시간을 관리하는 7가지 요령, 시간관리 요령 7가지, 이것에 대해서 같이 얘기를 나눠보고 싶은데요. 서점이나 도서관에 가서 도서 검색대에 시간 이렇게 치면 정말로 수많은 책들이 검색이 됩니다. 많게는 수백 권, 적게는 수십 권 정도가 검색이 됩니다. 사람들이 그만큼 시간의 가치, 시간이라는 자산을 아주 중요하게 여긴다는 반증이겠죠. 그래서 저도 사실은 서점이나 도서관에 가서 한 10권 정도의 시간관리 책을 읽었습니다. 그 중에서도 제가 여러분들한테 꼭 한번 읽어보라고 권하고 싶은 책이 있는데요. 바로 이 책입니다. 이 세 권의 책입니다. 아침 5시부터 습관, 그 다음에 사소한 시간의 재발견, 그리고 하버드 첫 강의 시간관리 수업, 이 세 권의 책입니다. 우선 이 책에는요, 이 책, 사소한 시간의 재발견, 이 책에는 사람들이 시간을 왜 낭비하게 되는지, 어떤 류의 시간들이 많이 낭비되는 시간들인지, 이런 것에 대한 서술하고, 그 다음에 그 낭비되는 시간을 최소한으로 줄이기 위해서는 어떤 방법들이 있는지 그것을 6단계로 잘 이렇게 서술을 해놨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이 행복을 불러들이는 아침 5시부터의 습관, 이 책에는요, 스스로 통제할 수 있는 시간을 늘리는 방법, 그러니까 자기 스스로 잘 통제를 해서 행복하게 쓸 수 있는 시간, 아주 요긴하게 쓸 수 있는 시간을 어떻게 해서 늘려야 하는가, 그런 방법들이 써 있습니다. 그리고 요 하버드 대학 첫 강의 시간관리 수업, 요것은요, 하버드 대학에 입학하면 왜 첫 번째 수업으로 시간관리 수업을 하게 되는지 시간의 중요성에 대한 그런 서술이 돼 있고요. 그리고 이제 요지는 그 하루 전체의 시간을 효율적이고 실현 가능한 그 시간으로 나눠서 중요한 일에 많이 배정을 하고 사소한 일은 한꺼번에 뭉뚱그려서 처리를 해라. 뭐 이런 방법들 같은 것들이 여기 잘 서술이 되어 있습니다. 아무튼 여러분들이 이 세 책을 잘 읽어보셨으면 좋겠고요. 저도 그 시간 관리에 대한 책들을 쭉 읽으면서 제 나름대로 시간 관리를 이렇게 했으면 좋겠다 하고 이렇게 몇 가지로 한번 분류를 해봤습니다. 그래서 시간 관리를 아주 효율적으로 할 수 있는 요령 그 7가지에 대해서 같이 한번 얘기를 나눠보시죠. 네, 생산적으로 시간을 관리하는 7가지 요령. 그 첫 번째는 시간 계획을 세워라 입니다. 매일 아침 일어나자마자 혹은 잠자리에 들기 전에 오늘 내가 무슨 일을 어떻게 할 것인지에 대한 일단 시간 계획을 세워라 이거죠. 그러니까 오늘 내가 처리해야 될 일은 중요한 일들은 뭐뭐가 있고 또 사소한 일이지만 꼭 해야 될 일들은 이러저러한 일이 있는데 이 일은 언제 어떻게 처리를 하겠다. 오늘 언제쯤 처리를 하겠다. 이런 시간 계획을 세우라는 거죠. 아니면 잠자리에 들기 전에 나 내일은 이러저러한 중요한 일을 해야 되고 또 꼭 해야 할 일들은 이런 이런 일들이 있는데 이 일들을 다 처리를 하려면 어떻게 시간을 배분해서 써야 되겠다. 이런 시간 계획을 개략적으로라도 세우라. 이런 얘기입니다. 네, 두 번째 요령은 우선순위를 정해서 시간을 잘 배정하라 입니다. 그러니까 중요한 일에 우선적으로 시간을 배정을 하고요. 사소한 일에는 시간 배정을 늦춰도 된다. 정 뭐하면 그 일은 안 해도 되니까. 안 해도 큰 지장이 없는 일. 그러니까 대부분의 사람들이 일의 우선순위를 정해서 시간을 배정하는 게 아니라 그냥 생각 없이 닥치는 일부터 우선 한다는 거죠. 그래서 어떤 때 보면은 사소한 일에 가장 많은 시간을 배정하고 정작 중요한 일에는 조금 시간을 배정을 해서 결국은 무능하다는 소리를 듣는 사람들이 많다는 거죠. 그래서 일의 우선순위를 정해라. 우선 중요한 일부터 먼저 처리하고 중요한 일에 시간을 많이 배정해라. 이런 얘기입니다. 생산적으로 시간을 관리하는 7가지 요령 중에서 세 번째는요. 목표 시간, 즉 마감 시간을 정해라 입니다.
마감 시간이 없으면 일이 질질 늘어질 가능성이 많고요. 또 목표 시간을 설정하지 않으면 이게 일의 효율성이 떨어집니다. 그러니까 내일 해도 될 일, 모레 해도 될 일, 이런 일들은 계속 미루게 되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하지 말고 중요한 일일수록 마감 시간을 정해라, 확정해라. 그리고 그 마감 시간을 정해서 일을 할 때 확실하게 마무리를 해라. 제가 지난해에 그 모 방송사에 1시간짜리 다큐멘터리를 만들어서 납품을 해야 되는
Sitting halfway along the southern coast of Korea is Yeongan-gun, Jeollanam-do Province, which consists of vast plains for farming.
일이 있었는데요. 마스터 영상 클립을 만들어서 납품을 하고 거기 부수적으로 따라가는 일들이 있습니다. 예를 들면 뭐 이렇게 프로그램 설명 자료를 만든다든지 아니면 예고 프로그램을 만들어서 또 납품한다든지 뭐 이런 부수적으로 따라붙는 일들이 있습니다.
Farming village. Surrounded by large fields on all four sides are a group of hanok that snugly sit together on a low hill. Ondol is a heating system that uses a humble furnace to warm the entire house.
근데 이런 일을 마무리할 때, 그 프로그램을 납품할 때 한꺼번에 그냥 싹 납품해서 일을 끝내지 않으면 나중에 그 일을 또 꺼내서 해야 되거든요.
Considered one of the three great inventions of Korea, along with Hangul and movable metal types, the Ondol system has grabbed the world's attention.
그러면은 이거 예고편 만들기 위해서 다시 또 그 전에 만들었던 그 프로그램 전체를 다 끄집어내서 다 일일이 봐가면서 그 중에서 중요한 화면 꺼내서 다시 이렇게 해야 되거든요.
To the Korean people, stones are. In this village in Gapyeong, Gyeonggi-do Province, the neighbors have gathered around a large stone slab over a fire to warm up.
그러면 시간이 두 배로 든다는 거죠. 그래서 그렇게 하지 말고 어떤 일을 마무리할 수 있으면 확실하게 마무리를 해라.
There's something special about the stone slab that is acting like a grill. It's none other than a gudoljang.
이런 얘기입니다. 네, 시간 관리 요령 네 번째는요. 시간을 분리해서 사용하라 입니다. 일하는 시간하고 쉬는 시간하고를 분리를 해라. 내가 쉬는 시간에도 일을 놓지 못하고 계속 일에 대한 생각을 하고 있으면 정작 일에 집중해야 할 때는 그 효율성이 떨어진다는 거죠. 그래서 쉬는 시간에는 확실하게 쉬고, 그 다음에 가족들하고 같이 보내야 하는 시간이면 가족들하고 시간을 보내는 데에 전심전력하고, 이런 식으로 시간을 분리를 시켜서 사용을 하는 게 좋다. 그래서 이제 시간 관리의 고수들은 그런 시간을 배정을 잘 하는 겁니다. 계획을 짜면서 이 아주 강도 높은 일을 하는 시간, 집중적으로 일을 해야 되는 시간, 그리고 중간에 끼워 넣는 시간은 그렇게 스트레스가 많지 않은, 집중도가 좀 떨어져도 되는 그런 가볍게 처리할 수 있는 시간을 끼워 넣고, 그 다음에 또 그 시간, 일정 시간이 지나면 또 굉장히 집중해서 뭔가 처리해야 될 일을 배치하고, 그런 식으로 일을 이렇게 오밀조밀하게 배정을 하는 거죠. 그래서 아주 전체 시간을 짜임새 있게 쓰는 거죠. 시간을 생산적으로 관리하는 7가지 요령. 그 다섯 번째는 다른 사람의 시간을 차용하라 입니다.
그 일 전체를 어떤 한 사람 혼자서 처리할 수 있는 일은 그렇게 많지 않거든요. 다른 사람의 도움을 얻어서 처리를 해야 되거나 아니면 다른 사람과 협력해서 같이 처리를 해야 되거나 이런 일들이 대부분이죠. 그래서 이 일, 이 부분을 내가 꼭 해야 되는지를 결정을 확실히 빨리 결정을 해서 내가 할 일이 아니다 싶으면 다른 사람에게 역할 분담을 시키는 거죠. 이 일은 후배님 당신이 좀 해보시오. 이 일은 우리 동료께서 처리를 해주셔야 될 것 같아요. 이런 식으로 다른 사람들의 시간을 내가 좀 빌려 쓸 수 있는 방법, 이런 것들을 많이 모색을 해라, 이런 뜻입니다. 생산적으로 시간을 관리하는 요령 7가지 중에서 여섯 번째는요, 통제할 수 있는 자신의 시간을 늘려라 입니다. 제가 아까 소개해드린 책 중에 아침 5시부터의 습관이라는 책이 있었는데요. 그 책에는 아침에 일찍 일어나는 습관을 들이면 인생이 달라진다, 이런 얘기가 들어있습니다. 저녁 시간은 참 통제하기 힘듭니다. 근데 아침 시간은 일찍 일어나기만 한다면 온전하게 자기 자신의 시간을 만들 수 있습니다. 그래서 통제할 수 없는 시간을 통제하려고 애쓰기보다는 통제할 수 있는 시간을 스스로 만들어내라. 예를 들자면 출근할 때 또 이게 자기 승용차로 출근을 하면은 차량 정체에 시달리면서 시간을 허비할 때가 많습니다. 그러니까 아무것도 못하고 운전대 잡고 그냥 음악이나 들으면서 시간 보내는 거죠. 그런데 만약에 생각을 바꿔서 지하철을 타고 출근을 한다, 이렇게 생각을 해보십시오. 어떤 때는 지하철 타고 출근하는 게 승용차를 가지고 승용차를 운전해서 출근하는 것보다 훨씬 더 시간이 적게 걸리니까요. 물론 시간이 많이 걸릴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그런 경우에도 사실은 내가 책을 한 권 갖고 지하철에 타면 나는 그 한 시간의 출근 시간을 독서 시간으로 바꿀 수 있거든요. 마지막으로 일곱 번째 요령은요, 규칙적인 일과를 유지하라 입니다. 일과가 흐트러지면 사실 낭비되는 시간이 많아지게 마련입니다. 누구든지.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이 일일 점검표라는 거를 작성을 합니다. 한 달 단위의 표를 만들어서 일일이 하루 종일 내가 무슨 일을 하면서 지냈는지를 기록을 하는 겁니다. 이게 지금 이 표를 보시면은 이 초록색이 표시되어 있는 게 있고요. 빨간색이 표시되어 있는 게 있습니다. 바탕색이. 그래서 초록색이 칠해져 있는 시간은 제가 굉장히 행복하고 건강하게 보냈다는 표시고요. 하얀색으로 그냥 글씨만 써 있는 이런 부분은요, 주로 일한 시간입니다. 그 다음에 빨간색 바탕색이 칠해져 있는 것은 제가 좀 스트레스를 받으면서 일을 했거나 아니면 조금 못마땅하게 시간을 보낸 경우에 이렇게 빨간색이 칠해집니다. 아무튼 저는 이것을 통해서 일과를 나름대로 이제 점검을 해보고 또 통제도 하고 그렇게 합니다. 그래서 한 달이 쫙 지나고 나면 이 표가 이제 일목요연하게 제 눈 속에 들어오거든요. 아, 그러면 야, 이번 달에는 행복하게 보낸 시간이 많았네. 시간 관리를 참 잘했네. 이렇게 금방 평가가 되는 거죠. 네, 여러분, 시간의 가치가 점점 더 커지고 또 높아지고 아주 중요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시간을 어떻게 저축할 수는 없을까 이런 생각을 곰곰이 해봤습니다. 그런데 저는 절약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현재 시간을 보내면서 아주 중요한 시간, 행복했던 순간은 꼼꼼하게 기록을 해놓는 겁니다. 그것을 영상으로 기록하든 문자로 기록하든 아니면 다른 방법을 통해서 기록하든 그것을 기록해 놓음으로써 훗날 그 기록을 끄집어내서 지금 그 기록했던 순간이 오롯이 되살아난다면 그것이야말로 과거의 시간을 저축하는 방법이 아닐까 이렇게 생각합니다. 현재의 시간을 저축하는 방법, 절약하는 방법은 이미 앞에서 꼼꼼하게 7가지 요령을 통해서 말씀을 드렸고요. 미래의 시간을 저축할 수는 없을까? 그런 생각이 저는 머릿속에 꽉 채우고 있었는데요. 미래의 시간도 저축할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여러분. 생각을 바꾸시면 됩니다. 운동하는 겁니다, 운동. 내 몸을, 내 신체를 건강하게 유지한다면 미래의 시간을 절약할 수 있습니다. 저축할 수도 있고요. 만약에 내 몸에 병이 나서 병원에 왔다 갔다 해야 된다면, 아니면 병상에 누워서 뭔가 시간을 보내야 한다면 그것은 불행한 일이자 시간을 낭비하는 결과지 않습니까? 그래서 내 몸을 건강하게 관리를 하면 미래의 시간, 미래에 내가 병석에서 보내야 될 시간을 아끼는 결과, 절약하는 결과, 저축하는 결과가 됩니다. 특히 오늘 하루 내가 1시간 정도 운동을 하면 내 삶의 끝자락에 건강한 하루가 연장된다, 이렇게 생각을 해보십시오. 그러면 운동하는 자체가 아주 즐겁고 유쾌해질 뿐만 아니라 미래 시간을 저축하는 방법이지 않느냐. 그죠? 오늘 내가 1시간 운동을 함으로써 내 삶의 끝자락에 건강한 하루가 연장된다면 오늘 하루 1시간이 미래의 하루로 저축되는 거 아닙니까? 그렇게 생각을 해보십시오. 그리고 시간 관리를 아주 잘 하셔가지고 정말로 반짝반짝 빛나는 은퇴 이후의 삶을 계속 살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여러분, 나가시기 전에 이쪽에 보면 구독 버튼이 있습니다. 구독 버튼. 구독 버튼 눌러주고 나가십시오. 사실 구독료 없습니다. 단지 저를 좀 응원해준다, 이런 의미가 있습니다. 구독 버튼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 들어주셔서 고맙습니다.